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물버섯과 버섯 중에 식용할 수 있는 버섯으로 알려졌는데 오히려 나중에 연구 결과로 독성이 함유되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부 도감에서는 식용버섯으로 기술이 되어 있고 또 일부 도감에서는 독버섯으로 기술이 되어 있는데 간에 대한 독성이 있어서 심한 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버섯을 식용버섯으로 알고 있는 분들 또는 앞으로 버섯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유심히 살펴보시고 채취해서 식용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버섯의 이름은 진갈색 그물버섯입니다. 지름은 한 삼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중소형입니다. 어릴 때는 반원 모양에서 둥근 산 모양을 거쳐서 점차 이제 다른 버섯의 형태처럼 편편하게 되는데 가표면은 어릴 때 암갈색 또는 황갈색으로 변해가고 미세한 벨벳 같은 질감이 있습니다. 버섯 표면을 보시면 백색이나 황색의 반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살조직은 백색이면서 연한 황색이 납니다. 상처를 받아도, 일부러 우리가 상처를 내보잖아요. 상처를 내도 변색되지 않고 거미가 거기 숨어 있네요. 관공을 보시게 되면 연한 황색에서 황갈색으로 변해가고 자루 끝에 붙은 모양에서 홈이 패인 모양으로 되는데 그물버섯과들의 특징입니다. 관공의 구멍은 작고 원형이거나 다각형이고 구멍의 밀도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촘촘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지면 갈색으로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자루의 길이는 제법 커집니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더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 정도 길이로 크기로 자라고 위아래가 같은 굵기고 자루 표면은 갓의 표면보다 약간 옅은 황토색입니다. 황토색으로 백색의 줄무늬가 있는 거 보이시죠? 뜨문뜨문 점 같은 백색의 줄무늬가 있으며 위쪽을 보시면 미세한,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물무늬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일 때도 있는데 색상하고 세로로 된 흰색의 줄무늬가 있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위쪽과 아래쪽은 백색의 색을 띠고 있습니다.
요 버섯 형태를 잘 보시고 그물버섯 종류 중에 비슷한 형태들이 있는데 형태를 잘 알고 색상을 잘 이해하고 그물무늬 같은 것 이런 걸 잘 이해하시면 요것도 그물버섯과도 또 이렇게 찾기 쉬운 버섯들이 많습니다. 예전부터 일부에서는 식용해오던 버섯입니다. 먹고 금방 죽지는 않는데 간에 대한 치명적인 독성이 있어서 서서히 중독을 일으키면서 몸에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는 독버섯 하면 먹고 그 자리에서 쓰러지거나 며칠 이내로 죽는 그런 버섯을 독버섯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연구 결과에 의해서 뭐 장기에 독성을 나타내는 버섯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그런 버섯들은 예전에 식용하던 것이라도 이제는 식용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에는 진갈색 멋그물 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